안녕하세요. 에, 이거 어디 갔어? 에, 때려 맞고 내려왔죠? 음, 일단 때려 맞고 내려와서 요 정도 내려와가지고 그냥 반등이 너무 강해서 하락이 너무 강하지 못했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그냥 여기다 스탑 로스 걸고 결국엔 걸려서 나오긴 했는데, 아, 일단은 상태가 안 좋거든요. 여기 봐요. 여기 여기 좀, 좀 높죠? 요거. 아, 여기, 여기 다시 찍고 내려갈 가능성도 있긴 한데, 여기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. 이거 하이도 이상하고, 아, 이거 좀, 좀 애매해요 지금. 내려가기도 그렇고 올라가기도 그렇고. 아, 이럴 때는, 이럴 땐 포지션 안 잡는 거야 그냥. 음. 딱 여기 찍을 때만 해도 올 레버러지가 이게 다 없어지면서 아래로 쫙 이렇게 깔렸었거든, 살살 은은하게. 근데 지금은 답이 없어요. 지금. 지금은 또 이상해졌어. 여기 있을 때 여기 all leverage 있, 있고 부시고 내려가는 거랑 지금 상황에서 여기에 all leverage가 있고 지금 이, 이렇게 이 각도로 지금 등판하고 있는 거랑은 좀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. 그런다고 안 내려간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야. 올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 그런 이상한 이상한 자세를 하고 있네. 아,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하이 레버리지 같은 경우도 지금 좀, 좀 저거 하죠. 삼까지 이러면은 이러면 조금 보수적인 관점으로 좀 다시 좀 회귀를 해서 좀 여유를, 여유롭게 좀, 어, 쳐본다 하면은, 음, 아, 요, 요, 요 선? 이 선 나쁘지 않네요. 이 선, 이 선도 괜찮은 것 같아. 이 정도 올라가면은 체결도 많이 됐을 거고 그 사이에 횡보도 많이 했을 거니까 어디, 어디에 미래 선에다가 한번 걸어보자. 이게 횡보 좀 오래 할 것 같거든? 하, 횡보 좀 오래 할 것 같아서 아, 요 정도 걸어보고, 에, 여기서 이제 단기 숏 한번 노려보는 거지. 어, 먹을 수 있는 자리일 것 같아요, 여기가. 아, 여기가 삼백, 어, 삼삼이네. 일구, 일구삼삼이. 일구삼삼이. 일구삼삼이에 숏을 치느니 지금 롱을 쳐서 일구삼삼이에다가 다시 숏을 치는 게 낫지 않냐, 뭐 이런 말 할 수도 있는데, 저까지 안 내려갈 수도 있어, 아저씨들. 그걸 생각해야 돼. 아, 스탑 로스는, 스탑 로스는 한 영 점 칠 정도 걸도록 하겠습니다. 한 여유있게 한 오백, 오백 걸자. 일구오오공공, 일구오공공, 일구오공공, 숏. 오케이, 좋습니다. 이렇게 걸어놔, 걸어놓고 내비쳐 두는 거야 이제. 아, 이게 장이 이상해 지금. 이상해. 이상해요 지금. 어, 뭐가 지금, 에, 좀 그래. 일단 이렇게 두고 봅시다 이거. 아, 적당히 여기서 쇼 치신 분들 적당히 익절해요. 이거 좀 차 안 내려가네. 아, 차 안 내려가 지금.